네, 한 주간 있었던 정치권 이슈를 콕콕 집어 정리해드리는 시간, 주간이슈픽 코너입니다. 오늘은 천지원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천 기자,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이슈픽부터 살펴볼까요? 사전투표 돌입, 유권자의 선택은?
네, 5시 기준, 오늘부터 22대 총선 사전투표가 시작했는데요. 투표율이 높으면 야당에 유리하다는 통설과 달리 이번에는 여야 지도부 모두 사전투표 독려에 총력을 쏟고 있습니다. 사전투표 분위기가 좋아야 본투표에도 지지층이 결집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사전투표 이제 첫날이었고 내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이제 조금 전인 오후 6시까지 이제 투표가 가능했을 거고 투표율이 이제 어떻게 집계됐는지 궁금하네요.
네, 오후 5시 기준 14.1%로 집계가 됐고요. 지금 추이대로라면 6시 기준 전국 사전투표율은 15%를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4년 전인 21대 총선보다는 높고 지난 대선보다는 낮은 수치입니다. 전국에서 전남이 가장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고 대구가 가장 낮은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주말인 내일 사전투표에 참여하는 국민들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전투표 열기가 뜨거워지면서 당일 투표에도 분위기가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보통 사전투표율이 높을 경우 총투표율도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그 15% 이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재외투표에서 사전투표까지 이제 열기가 이제 뜨거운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투표율은 과연 이제 몇 퍼센트까지 나올지 이제 궁금해지네요.
네, 민주당은 투표율 65%가 넘을 경우 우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총선 66.2%라는 높은 투표율로 과반 의석을 차지했기 때문인데 한병도 총선전략본부장은 양당 지지층의 결집이 투표율로 이어지기 때문에 선거 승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변수가 투표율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도 투표율이 높아야 유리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일부 지지자들의 사전투표 불신론을 잠재우기 위해 이번 총선에서 수개표를 병행하는 점을 강조하며 이른바 샤이 보수를 투표장으로 이끌어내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이제 총선 지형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야 모두 투표율이 높아질수록 자신들에게 유리하다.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진 상황이네요. 오늘 한동훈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을 비롯해서 여야 후보들까지 모두 사전투표에 나섰다고요?
네, 오전부터 정치권에서는 사전투표 행렬이 이어졌는데요. 김진표 국회의장은 여의동 주민센터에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김 의장은 아침부터 국민들이 투표하는 것을 보고 선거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느꼈다고 말했는데요. 투표율이 유럽처럼 80에서 90%는 돼야 민주주의가 보다 발전하고 정착할 수 있다며 투표권 행사를 독려했습니다.
여야 지도부도 일찌감치 투표를 마쳤는데요. 한동훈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은 대학가가 위치한 신촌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은 대덕연구단지가 있는 대전에서 사전투표를 완료했습니다.
네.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잠시 후 정치노트에서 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이슈픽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D-5 끝나지 않은 막말 리스크. 네.
네, 선거가 5일 앞으로 다가온 만큼 막판 표심에 영향을 줄 지점을 꼽아봤는데요.
네.
여야 대표가 연일 유세에서 거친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 데다 후보들의 막말 등 리스크가 산재합니다. 이어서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는 의정 갈등이 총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 부동층, 그러니까 표심을 아직까지도 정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변수가 이제 중요한 상황이 될 텐데 최근 여야 대표가 원색적인 막말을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네요.
네, 21대 국회가 양극단의 대화 없는 정치였다는 평가가 나오는 만큼 총선에서도 지지층 결집을 위한 정제되지 않은 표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지자들이 몰린 현장 유세에서 비속어를 포함한 발언들이 나왔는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이재명 후보를 향해 인터넷 극우 커뮤니티로 알려진 일베 출신이라고 말한다던가 과거 형수를 향한 욕설 논란을 언급했고, 이재명 위원장은 국민의힘이 4.3 학살의 후예라고 말하고 나경원 국민의힘 후보를 두고 비하가 담긴 표현을 사용하는 등 양당 대표의 거친 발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양당 모두 특히나 막말 논란으로 공천 취소를 한 바 있지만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분위기는 더 과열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후보 리스크를 두고도 여당이 공세를 퍼붓고 있는데요. 경기 수원 정에 출마한 김준혁 민주당 후보의 막말 논란과 경기 안산갑 양문석 후보의 부동산 대출 관련 논란이 이슈의 중심에 있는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김 후보를 두고 역대급 혐오 후보라고 말했고, 양문석 후보에 대해선 사퇴를 촉구하면서 민주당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행위와 발언에 대해 송구하다고 사과하면서도 공천 취소 결정을 내리진 않았는데요. 김부겸 상임공동선대위원장은 국민 심판을 기다려보는 게 좋겠다고 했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픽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접전 지역 마지막 판세는 네.
네, 어제부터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됐는데요. 마지막 날 발표된 여론조사를 비롯해 선거 전 마지막 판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이제 현재 접전 지역을 55곳으로 꼽았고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자신들에게 110석이 우세하고 경합 지역은 50곳 이상으로 이제 꼽아놓은 상황입니다. 선거 직전인데 다들 조심스러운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의 여론조사 관련 보도를 살펴보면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범야권이 국민의힘보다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지역구 선거에서는 초접전인 곳이 많아 실제 선거 결과는 섣불리 예측할 수 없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정양석 국민의힘 선대위 부위원장은 수도권 26곳을 비롯해 전국 55곳에서 3에서 4% 초박빙 승부가 펼쳐지고 있다며 총선 판세를 살얼음판으로 평가했습니다. 정 부위원장은 초박빙 지역에서 무너지면 개헌 저지선마저 뚫릴 수 있다며 식물정부가 되면 가장 큰 피해자는 국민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우세 지역 언급에도 조심하는 모습이었는데 몇 석이라고 발표하는 것보다 지지율 확장이 승리로 가는 길이라고 말하면서 정확한 수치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한병도 민주당 선대위 전략본부장은 어제 승패를 예측할 수 없는 한 표 승부라고 선거를 규정했는데요. 박빙 지역은 50곳에서 70곳으로 예상했지만 윤석열 정권 심판 기류와 양당 결집 현상이 동시에 발생하고 있어 박빙 지역이 많아 예측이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한 본부장은 경합 지역이 수도권뿐 아니라 부산, 울산, 경남으로 확대되고 있다며 아직 승기를 잡았다는 분위기까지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네, 주간이슈픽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